세자께서 절명하신 마당에 강빈까지 모함을 하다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속히 청나라에 세자의 죽음을 알려야 합니다.
청에 알린다고 강빈께서 누명을 벗을 수 있습니까? 누구 짓인지부터 밝혀야죠.
누구 짓은 누구 짓입니까? 소용 조씨 짓이죠. 지 아들 왕 만들려고 미쳐 날뛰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미쳐 날뛰는데 청에 알린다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러니 더더욱 청에 알려야죠. 청황제가 세자 전하와 강빈을 아꼈다 하니 사실을 알리고 도움을 청해야죠. 아니, 우리가 여기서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답답하십니다. 사신이 청에 갔다 오는 동안 강빈께서는 무사하시겠어요?
그렇다면 대감, 지금 당장 강빈의 누명을 벗기도록 합시다. 그래야 뒤가 있을 것입니다. 만에 하나 강빈이 잘못된 한에는 청나라고 뭐고 우리들이 살아남을 방도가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려면 증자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증자가.
그 증좌 내가 한번 가져와 보겠소이다.
어떻게 해요?
우선 주상전하를 찾아뵈야죠. 이렇게 탁상공론한다고 무슨 증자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라도 한답니까? 길이 막혔으면 새 길을 내야 하는 법입니다.
찾아뵌 후에는 어쩌실 요량이요?
내일 전부터 생각해오던 바가 있소이다.